거실 통창을 열면 이런 모습으로 제주에서의 휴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제주의 정취와 가장 잘 어울리는 스테이 한 곳 육십 초 만에 보여드릴게요. 우선 들어가자마자 그렇게 구하기 힘들다는 마음샌드와 손편지가 놓여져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좋은 숙소는 제주도에 정말 많지만 이렇게 정성이 담긴 첫인상은 역시 기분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신창여관은 제주도 옛날 돌집의 정취를 그대로 살렸는데요. 직접 하나하나 select한 소품들도 비치한 느낌이 엄청 감각적이었어요. 밖거리로 구분되어 있는 별채는 온수 자쿠지 전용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현관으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메인 룸에는 침상 위에 퀸 사이즈 매트리스 두 개가 세팅되어 있어요. 그리고 앉아서 다도를 즐길 수 있는 거실 공간이 있어요. 구석구석 보이는 소품들은 마치 공간과 하나인 것처럼 예뻤어요. 화장실도 스테이와 완전히 동일한 톤으로 유지되어 있었으며 대나무 숲을 보며 반신욕을 즐길 수 있는 욕조도 설치되어 있었어요. 널찍한 육 인 식탁이 설치되어 있는 주방으로 나가볼게요. 서까래를 살려낸 높은 천고에 개방감 좋은 주방에도